안녕하세요. 창조회복교회 장봉의 목사입니다. 오늘 할 주제는 진주를 찾는 방법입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봉독을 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그 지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장으로 본 성경맥은 십삼 장이니까 일에서 삼 차이가 이가 됩니다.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진주를 사느니라. 십삼 장은 십하고 삼이죠. 십의 삼승은 천국이죠. 천, 천이 됩니다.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오늘 본문에 보면은 어떤 사람이 밭에 보화가 있는 것을 발견하고 자기의 전 재산을 팔아 그 밭을 샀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보화는 어디에 들어있는지 모릅니다. 그 밭 가운데 있는 것만 압니다. 그런 고로 밭 전체를 자기의 소유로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진리를 알아가는 방법과 비슷합니다. 처음에는 진주와 같은 보화가 넓은 산속에나 뜰 가운데, 즉 광범위한 지역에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그 전체를 자기 소유로 해서 그 다음에 파헤쳐 진짜 그 보물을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탐구하는 데 있어서도 어느 지점에 있다 꼭 알아, 꼭 짚어내 찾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넓은 범위 내에 있는 것을 알고 세밀히 조사함으로써 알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어느 지점을 정확히 집어내어 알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대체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보물이 예를 들어 금이라 하면은 그 금덩이가 어느 지점에 있다 정확히 안다는 것은 인간으로서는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혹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대체로는 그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런 거로 우리는 널리 조사를 해서 대개는 그 이 가운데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을 알고 그 다음에 그 전체를 소유로 해서 파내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 보화가 숨겨있는 전체의 장소가 아니고 거기에 묻혀있는 보화인데 그 보화를 찾기 위해서는 그 전체의 뜰이나 산이나 밭을 광범위한 지역을 자기의 소유로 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있는 학문을 연구한다든지 모든 것을 연구한다는 것도 그런 작업에 비교될 수가 있습니다. 제 경우를 보더라도 예수라는 진리를 발견하기 위해서 저 먼 나라 애굽의 역사, 파사의 역사, 바벨론의 역사를 공부했습니다. 예수를 알기 위해서는 그 세계를 조사 안 할, 안 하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을 알아냄으로써 차차 예수에 대한 인식이 달라지고 예수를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천국은 진주와 같다 했는데 진주와 같다 하는 것은 예수뿐 아닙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것은 예수이지만 진주라 하는 것은 예수뿐 아닙니다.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도 진주에 속합니다. 그런 거로 우리는 천국을 찾기 위해서 진주를 찾는 것이지만은 천국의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진주를 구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이 세상에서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들은 진주와 같은 자격, 즉 진주와 같은 소유물이 됩니다. 여기서 진주로 하는 것은 귀한 물건, 귀한 것이죠. 우리에게 있어서 귀한 것은 무엇인가? 바로 예수이고 예수가 가장 우리에게 귀한 것이고 그것이 바로 진주입니다. 또 하나님께 있어서는 이 세상에서 영생의 자격을 얻어서 천국에 올 수 있는 사람이 진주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만들 적에 이 태양계를 만들어 태양계를 사람을 두기 위해 갖은 노력을 해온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 땅 위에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진주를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본문에 계속해서 보면 어떤 사람이 진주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무엇이 진주인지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모든 재산을 팔아서 그 진주를 샀습니다.
여기서 우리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 세상에 여러 가지가 귀합니다. 이것도 귀하고 저것도 귀하고 이것도 가지고 싶고 저것도 가지고 싶습니다. 사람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에게 귀한 것을 구하려고 하는데 우리는 무엇이 진주인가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 진주는 가장 귀한 것의 대명사이죠. 우리가 예수 예수 하지만은 예수가 왜 필요한가? 예수가 내게 진주와 같이 귀한가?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그냥 알아지지를 않습니다. 우리는 진주가 진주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돌덩인지 진주인지 분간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진주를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진주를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진주의 가치를 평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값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내게 있는 모든 것을 팔아서 사든지 말든지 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 진주가 십 원짜리인지 만 원짜리인지 가격을 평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의 말을 귀하다 하지만은 몇 푼어치의 가치가 있는가? 내게 있는 것을 다 바쳐서 예수를 내 소유로 해야 되겠다 하는 인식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진주를 진주로 알아야 합니다. 인식이 필요하다. 믿음이 안 됩니다. 믿음으로는 안 됩니다. 여기서 진주는 처음부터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것이죠. 그것이 변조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진주를 알아볼 수 있는 것이 저절로 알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끊임없이 연구하고 탐구해야 합니다. 따라서 예수가 진주인 것을 그냥 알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또 서로 예수를 안다 해도 내 모든 소유나 정력을 바쳐 내 소유로 해야겠다는 그런 가치가 있는가 없는가 알아야 합니다. 십 원짜리의 가치밖에 없는 것을 내 소유를 다 바쳐 살 필요가 있겠습니까? 예수가 정말로 진주보다 더 귀하다 하면 우리는 반드시 예수를 내 소유로 해야 합니다. 수의 형상이나 세워놓고 예수의 형상이나 세워놓고 그것을 신앙하는 표적으로 봐서는 안 됩니다.
예수를 진주로 평가해야 합니다. 예수를 진주로 평가할 수 있음과 동시에 그렇다면 그 진주를 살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있는가 뒤돌아보아야 합니다. 어떻게 그 진주를 살 수 있는가? 가령 진주가 만 원짜리인데 나는 백 원밖에 없다면 어떻게 살 수 있겠는가? 무엇을 가지고 살 것인가? 여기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의 평가는 누가 해주는가 하면 하나님이 해주신다. 이것을 내 스스로가 평가가 아닙니다. 이 평가는 이 세상의 사람들의 척도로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척도로서 우리에게 있는 것을 평가하는 원리가 따로 있습니다. 그런 거로 우리들은 모릅니다. 내 재산이 내게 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 몇 푼어치가 되는지 이것을 알 도리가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내게 있는 것 다 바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그것입니다. 내게 있는 것을 다 바쳐야 됩니다. 내 지식이고 내 능력이며 내 물질적 소유고 모든 것을 예수를 위해 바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세상 기준으로 보면 십 원의 가치밖에 없는지 모르지만은 하나님께서 평가할 때는 무한한 값어치를 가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 평가는 세상 사람의 의견이나 세상 사람의 법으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 거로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다 바치는 방법밖에 도리가 없습니다. 그런 거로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첫째로 예수가 진주의 가치가 있는가입니다. 다음 둘째 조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재산은 나는 모릅니다. 그래서 내 모든 것을 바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 두 가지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수를 내 모든 것과 생명까지도 바쳐서 내 소유로 할 가치가 있는가? 그럴 만한 값어치가 되는가? 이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지금 온 세계가 가만히 보면 예수를 모르고 있습니다. 어떻게 예수를 생각하는가 하면은 예수는 신의 아들이다. 그런데 예수가 이스라엘에서 났으니까 여호와 신의 아들이다. 그래서 그 여호와를 하나님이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라 불러도 그것은 이스라엘 신 부르는 소리이고 예수는 그 아들이니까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예수를 모르는 소치입니다.
이 진주는 세상에서 일고의 가치가 없다는 것을 세상 기준으로 보면은 예수는 아무런 가치를 같이 지니지 못합니다. 예수를 아무리 가지고 다녀도 세상에서는 소용이 없습니다. 장사하는 데 도움이 되는가? 명예를 얻는 데 도움이 되는가? 단 한 가지의 영생의 생명을 얻는 데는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외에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이 진주는 어디에 필요한가? 방해물이 된다는 것을 예수를 가지면 십자가에 달리기 꼭 알맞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이 세계를 떠나서 저 세계로 가는 데는 유일한 보배입니다. 예수를 내 소유로 하기 전에는 저 세상에 가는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는 말로는 예수 예수 하지만은 예수를 어떻게 아는가? 예수가 이름을 가졌다면 그 이름을 부르면 알겠는데 예수는 이름이 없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로 세상에 와서 이 세상 사람의 이름을 가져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예수는 자기 이름을 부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언제든지 자기를 표현할 적에 인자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예수가 십자가에 달리기 전 하나님께 기도할 적에 예수 그리스도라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세상 교회는 예수가 자기의 이름을 예수라 불렀다 하며 예수 예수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히브리 말로 마식, 마삭, 마시카 예수와입니다. 이 말의 뜻은 사명을 받은 해방자란 뜻이죠. 이 세상에서 사람들을 해방시켜주는 나를 지금까지 이렇게 두었다 하는 뜻으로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이제 예수가 돌아간 다음 교회가 조직되어 예수를 무엇이라고 불러야 되는가? 고민 중에 요한복음 십칠 장의 이 말을 예수의 이름으로 삼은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가 십자가에 달리기 몇 시간 전에 하나님께 기도한 말을 이용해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으로 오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이 세상 이름이 없습니다. 또 가질 수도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예수를 어떻게 아는가? 요사이 예수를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예수가 세상의 윤리나 정치, 자비나 사랑이란 이런 것에 관심을 가진 분이 아닙니다.
예수는 이 세계를 떠나서 저 세계로 가는 길만 가르쳐 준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를 어떻게 아는가? 예수는 이 세상 말로 이름이 없습니다. 그런 거로 내 마음속에 영적으로 예수의 이름을 알 수 있도록 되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내 눈에 예수의 비전이 언제든지 볼 수 있도록 되어야 합니다. 다음에는 예수의 음성이 내 귀에 들리도록 되어야 합니다. 다음에는 예수의 하신 말씀이 언제든지 내 머릿속에서 생명화되어 약동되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를 아는 방법이 눈을 갖고 있으면 내 눈앞에 예수의 모습이 보이도록 노력을 해야 하고, 또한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내 귀에 쟁쟁하게 들릴 수 있어야 하고, 또 내 자는 시간 외에는 항시 예수의 말씀이 내 머릿속에 떠올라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를 알아야 합니다. 예수는 이 세상에서 가르친 것이 네 가지입니다. 하나는 피입니다. 예수가 가르쳐 주신 생명의 피입니다. 또 물입니다. 세 번째로 살입니다. 내 물, 내 피, 내 살, 이것이 예수를 통해서 내게 들어와야 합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내게 들어온 것은 예수가 주는 물, 살, 피입니다. 마지막으로 보혜사가 항상 내게 오는 것입니다. 이 보혜사를 통해서 예수의 말씀을 깨닫게 됩니다. 이 보혜사는 예수가 하나님께 요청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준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작용과 원리를 예수가 이 세상에 와 있는 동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우리에게 가르쳤습니다. 이 네 가지의 말이 사도 바울의 열세 권의 책 속에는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의 원리를 전혀 몰랐어요. 따라서 온 세계 기독교는 이 원리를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를 아는 데는 예수가 준 그 살과 피, 그리고 보혜사가 항상 내 옆에 있어서 내게 도움을 주어야 비로소 가능합니다. 예수를 알아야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예수란 진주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